우리는 쉽고 편한 것을 좋아해요. 심플하고 재밌는 것을 좋아하고 예쁘거나 귀여운 것에 끌리기도 하죠. 하지만 어렵고 불편한 것을 해내려는 욕구를 가지기도 해요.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일수록 해결하는 재미를 느끼기도 하죠. 남들 눈에 예쁘지 않아도 내 눈에 유독 예쁘고 귀여워 보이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가지각색으로 다양하고 호불호도 제각기 다른 인간들이 거의 동일하게 따르는 명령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도둑질을 해서는 안 된다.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된다. 같은 것들이요. 사실적인 판단이나 호불호를 떠나 인간에게는 꼭 지켜야만 하는 당위적인 명령이 있어요. 그런데 이 명령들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많은 고민과 질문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인간이 신의 모습을 본떠 만들어진 피조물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주어진 것일까요? 아니면 환경에 대한 적응을 통해 지금의 모습으로 진화하는 과정에서 필요에 의해 요청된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5분 뚝딱 철학에서 동양철학 파트를 맡고 있는 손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인간의 현실적인 모습에 주목한 철학자 순자가 바라본 인간의 본성에 대한 내용이에요. 중국 고대 철학자이자 유학자 순자는 인간의 본성은 악하다고 말했어요. 인간의 본성이 악하다는 성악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유학 전통과 조금 다른 내용이죠. 유가 철학에서 인간의 본성은 착한 것, 선한 것이니까요. 맹자와는 선진시대 유학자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맹자는 성선설을 주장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죠. 끝나지 않는 인간의 본성 논쟁. 왜 인간의 본성을 선하거나 혹은 악하다고 본 것일까요? 인간은 본래 선한 존재일까요? 아니면 악한 존재일까요? 아직도 해결하기 어려운 난제를 동양 철학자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학을 하고 싶은데 서툰이들을 위한 툰 5분 뚝딱 철학 순한 맛 철학툰.
고대 사람들에게 하늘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공자와 맹자는 하늘을 신비주의적, 종교적 입장에서 해석한 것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하늘의 명령을 도덕의 원리로 삼았죠. 중용의 천명지성을 참고해 하늘의 명령에서 인간의 본성을 찾았어요. 공자와 맹자에게 인간의 본성은 하늘의 명령을 받아 선한 것이었죠. 묵자는 하늘을 신비주의적이고 종교적인 입장에서 해석했어요. 묵자는 하늘을 상벌을 내리는 길흉화복의 관점에서 이해했죠. 귀신의 존재도 인정했고요.
그런데 순자에게 하늘은 자연에 불과한 것이었어요. 인간 본성의 원천도 길흉화복을 내리는 종교적 의미도 아니었어요. 밤낮이 바뀐다거나 일식과 월식, 가뭄이나 홍수 등은 인간의 일과는 전혀 관계없는 자연 법칙에 불과해요. 지금 우리들에게는 숨쉬듯 당연한 말이지만 기원전 300년쯤이라는 걸 감안해야 해요. 참고로 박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난 게 기원전 69년, 해모수의 아들 주몽은 기원전 58년에 태어났어요. 비가 제때 내리고 날씨가 좋을 때에도 가뭄이 심각해 기우제를 지내야 할 때도 임금의 덕과 연관시키던 시절이에요. 그런데 순자는 임금의 덕과 자연현상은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말했어요. 하늘의 운행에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법칙이 있는데 묘임군과 같은 성군 때문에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걸왕이라는 폭군 때문에 없어지는 것도 아니라고요. 오히려 사람이 반드시 하늘을 정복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하늘의 자연현상은 인간의 일과 전혀 관계없지만 자연현상은 인간의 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에요. 순자는 그러니 하늘을 잘 관찰하고 운행법칙을 깨달아 우리의 삶에 유리하게 이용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관찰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한 합리적이고 현실적인 철학자였죠. 맹자와 순자는 공자를 존숭하는 유가 철학자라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어요. 하지만 둘은 인간의 본성에 대한 입장에서 차이점이 있는데요. 맹자는 인간의 본성을 선하다고 말했고 순자는 인간의 본성을 악하다고 말했죠. 맹자는 인간이 금수와 다른 점은 별로 없다. 일반 사람들은 금수와 다른 점을 잃어버렸고 군자는 금수와 다른 점을 보존하였다고 말했어요. 인간과 금수는 동물이라는 점에서 생물학적 차이가 크진 않아요. 인간과 금수를 나누는 명백한 기준은 비생물학적 차이에 있어요. 그것은 바로 도덕성이죠. 다른 존재는 가지고 있지 않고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인간성이 도덕성을 통해 드러나요. 맹자는 인간 본성의 선함을 논의하기 위해 간단한 사고 실험을 하나 제시하는데요. 지금 어떤 어린아이가 우물에 빠지는 상황을 가정해요. 어린아이가 우물에 빠지려 하면 다들 깜짝 놀라고 측은하게 여기는 마음이 불쑥 드는데 그것은 아이 부모와 친하기 때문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기 위한 것도 아니며 우물에 빠지려는 아이를 보고도 구해주지 않았다는 나쁜 평판을 듣기 싫어서도 아니에요. 우리 안에는 인의예지가 내재해 있고 이 도덕 법칙은 외적인 것에 의해 주어진 것이 아니라 자신의 도덕 의지에 의해 결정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외적인 요인 때문이 아니라 인간의 선한 본성이 그대로 드러났을 뿐이죠.
순자는 인간의 본성이 악하다고 주장한 유가 철학자예요. 사람들은 이익을 좋아하고 남을 질투하며 아름다운 것에 약한 모습을 보여요. 순자가 말하는 악한 본성은 인간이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경향성에 가까워요. 배가 고프면 먹고 싶고 졸리면 자고 싶은 그런 육체적 본성이요. 순자는 이런 본성이 태어나면서부터 그냥 그렇게 타고난 것이라고 봤어요. 그렇다면 한 가지 반문할 내용이 생기는데요. 육체적 경향성이 꼭 나쁜 거냐는 거죠. 배가 고프면 먹고 싶고 졸리면 자고 싶은 육체적 본성은 악하기보다 우리 생존에 꼭 필요한 거잖아요. 하지만 생존에 꼭 필요한 것이라고 해서 그것이 선하다고 말할 수도 없죠. 순자는 우리가 본성을 따르면 양보하는 미덕이 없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했어요. 내가 배고픈 게 먼저고 내가 힘든 게 먼저니까요. 양보는 인간이 가진 본성에 위배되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인간의 본성은 악하고 선한 것은 후천적인 것, 인위적인 것에서 나온다고요. 순자는 사람들이 육체적 본성을 쫓아 살아가는 건 진실한 의미의 인간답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진정으로 인간답고 사람다운 것은 교육을 통해 발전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했죠. 후천적이고 인위적인 노력이 사람을 만들어간다고요. 예의와 법도는 악한 본성을 가진 인간이 반드시 지켜야 할 규율이에요. 예의와 법도는 높은 도덕성을 지닌 성인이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것으로 인간의 본성에서 나온 것이 아니에요. 성인으로 추앙받는 한 인간이 스스로 노력을 통해 본성을 변화시켜 인위를 일으키고 그 내용을 통해 예의를 만들고 예의를 만들어 법도를 제정한 거예요. 인간의 본성은 악하지만 후천적인 노력에 의해 그것을 어떻게 변화시키느냐에 따라 사람이 달라진다고 생각했어요.
모든 동물은 생존을 위해서 투쟁을 합니다. 그래서 서양의 근대 정치 철학자들은 인간도 동물이기에 인간을 그대로 놔두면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동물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인간이 동물이 되는 상태가 바로 만인이 만인에 대해서 투쟁하는 상태입니다. 이것을 자연상태라고 하죠. 16세기 정치철학자인 홉스는 자연상태의 인간은 세 가지 감정의 지배를 받는다고 말합니다. 첫째, 내가 저놈보다 더 많이 가져야 한다는 경쟁심. 둘째, 내가 저놈보다 더 잘났다고 하는 공명심. 셋째, 저놈이 나를 언제 공격해서 내 것을 빼앗갈지 모른다는 두려움입니다. 인간에 대한 홉스의 이러한 생각은 순자의 성악설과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해법은 다르죠. 홉스는 인간의 본성은 변하는 것이 아니기에 자신의 권리를 군주에게 양도하고 군주에게 자신을 지켜달라고 요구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군주가 바로 리바이어던 국가인 겁니다. 하지만 순자 해법은 다릅니다. 순자는 인간은 동물이지만 교육을 통해서 인간을 진짜 인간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의와 법도를 지키도록 교육을 시키면 인간이 도덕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홉스와 순자, 이 두 사람 모두 인간의 본성은 악하다는 점에서는 동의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홉스는 인간의 권리를 국가에 양도해야 한다고 생각했고, 순자는 교육을 통해서 도덕적 인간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공자는 성상근 습상원이라고도 말했는데 하늘의 명령을 받아 타고난 본성은 거의 같지만 후천적인 교육이나 습관 때문에 서로 멀어진다고 말했어요. 서로 멀어진다는 것은 현명하거나 어리석은 사람, 도덕적으로 행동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하는 사람이 생긴다는 거예요. 공자의 성상근 습상원은 순자의 인간에 대한 관점과 유사하죠. 후천적인 노력에 의해 누구든지 변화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으니까요. 그림 속 험상궂은 표정으로 후목 불가조야, 분토지장 불가오야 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논어, 공야장이라는 힌트도 있네요. 네, 맞습니다. 공자가 제자의 목을 조르며 썩은 나무는 조각할 수 없고 썩어서 더러운 흙으로 쌓은 담장은 흙손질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네요. 논어 공야장에 나오는 말인데 공자의 제자 재여가 수업을 빼먹고 낮잠을 자고 있자 공자가 이를 보고 꾸짖어 한 말입니다. 재여는 말솜씨가 빼어났지만 천성은 게으른 사람이었어요. 재여의 말솜씨에 스승 공자는 기대를 좀 많이 한 모양이에요. 이어서 나는 처음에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그 말을 믿고 그 행동을 믿었는데 지금 나는 다른 사람에게 그 말을 듣고 그 행동을 관찰한다 고 말하거든요. 재여 때문에 바뀐 거라고 하면서요. 재여가 말은 거창하게 하지만 실제 행동은 영 아니었던 모양이죠. 재여의 말을 믿었기 때문에 실망이 더욱 컸겠어요. 나무를 조각하거나 담장을 흙손질하는 건 더 나아진, 더 아름다운 모습을 추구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조각할 수 없는 나무, 더 이상 손질이 불가능한 담장도 있습니다. 공자는 말솜씨가 빼어나 젠체하지만 실상 너무 게을러 수업도 제대로 나오지 않는 재여를 그렇게 생각했어요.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 핵심은 지금의 내 모습보다 더 나아지고 싶어서가 아닐까요? 스펙을 쌓든 환경을 바꾸고 싶든 그냥 공부가 좋아서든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나아질 내 모습을 기대하기 때문 아닐까요? 노력 없이 게으름을 피우면서 나는 마음만 먹으면 다 잘할 수 있다고 젠치하는 사람들에게 공자가 말하네요. 썩은 나무는 조각할 수 없고 썩어서 더러운 흙으로 쌓은 담장은 흙손질할 수 없다. 사람이 자존심이 있지 썩은 나무, 더러운 흙은 될 수 없겠죠? 우리 같이 동양철학 열심히 공부해봅시다. 감사합니다.